체크카드는 이걸로 끝냅니다. 이제 더 이상 체크카드를 고르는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또한 체크카드 혜택뿐만 아니라 매일 그냥 주는 행운 상자만 열어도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앱테크로도 아주 딱인데 알게 된 이상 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음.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체크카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카드 중에 체크카드만 사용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소비 습관을 제대로 잡기 위해서는 체크카드와 가계부가 저에게는 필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아주 유용한 그리고 혜택이 많은 체크카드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광고이긴 하지만 꼼꼼하고 똑부러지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고 비교해보고 정말 추천할 만했기에 알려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워낙 많은 종류의 체크카드가 있고 실적 조건도 채워야 하고 어떤 적금에 추가로 가입해야 하고 이런 사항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나한테 딱 필요한 체크카드를 찾는 것이 귀찮기도 하고 어렵더라고요. 이것저것 고려해볼 게 한두 개가 아니니까요. 그래도 이왕 만드는 거 혜택도 많고 비용도 적게 드는 것을 만드는 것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체크카드는 010PAY 체크카드인데요. 헥토 파이낸셜에서 우리 카드와 함께 출시한 체크카드랍니다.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1위를 한 체크카드라서 이번에 더 좋은 프로모션 혜택과 함께 7월 1일 시즌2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마 시즌1 때부터 반응이 워낙 좋았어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리라 생각해요. 이번에 010PAY 체크카드 시즌2 혜택에 대해서 유용한 정보만 골라 골라 간략히 설명해 드릴게요. 눈이 번쩍 뜨이는 혜택들이 있으니까 꼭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카드를 받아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신청한 카드는 베이지 카드 디자인인데 시즌2에서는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다고 해요. 삐삐의 행운 탐험 010 행성의 삐삐 디자인입니다. 옆에 보이는 그림 디자인과 같이 총 3가지 디자인으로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픽해보세요. 010PAY 체크카드 시즌2 혜택 첫 번째는 결제 행운 상자. 결제할 때마다 1일 최대 20개 0.2%에서 최대 10% 1만원까지 010PAY 포인트가 적립되는 행운 상자 지급 혜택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이 보통 체크카드의 경우에는 실적과 조건을 충족해야 하거나 적립의 한도가 있는데 010PAY 체크카드는 전월 실적 상관없이 결제 금액의 최대 10%가 랜덤으로 지급된다는 점, 실적 조건을 충족시키려고 매번 얼마 썼는지 파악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은카데이입니다. 매월 10일 은카데이에는 결제 금액의 10%가 010PAY 포인트로 즉시 적립이 된다고 해요. 물론 이것은 첫 번째 혜택인 최대 10% 랜덤 적립인 결제 행운상자 지급과는 별개로 10%를 추가로 적립해 주는 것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시즌1 때 소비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하여서 프로모션 혜택을 업그레이드 하였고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시즌2에서도 동일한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저도 은카데이 잊지 않고 매월 10일은 메모해 두었다가 꼭 활용해 보려고요. 저의 꿀팁을 살짝 쿵 공개하자면 돈이 크게 나가야 할 일이 생긴다면 매월 10일에 결제를 해서 최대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을 누리려고 한답니다. 여러분도 꼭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 혜택은 대중교통 리워드인데요. 저처럼 뚜벅이인 사람들 집중 집중! 대중교통만 이용해도 월 최대 5,000원이 적립된답니다. 월 합산 3만원 이상 버스, 지하철 이용 시에는 교통비의 10% 최대 5,000원을 리워드 받을 수 있어서 저는 매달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꿀이겠죠? 이 혜택도 전월 실적이 필요 없다는 사실. 혜택 네 번째는 매일 행운 상자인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결제하지 않아도 매일 오전 10시 10분에 행운 상자를 지급한답니다. 최대 1만원까지 당첨이 되고요. 시즌1에 비해서 행운 상자 10,000원 당첨자를 확대했다는 사실. 접속해서 행운 상자만 열어보아도 포인트를 적립받을 수 있으니까 앱테크로 활용하면 아주 딱이겠죠. 또한 현재 010PAY 체크카드 천만남 기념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최초 발급 회원이라면 010PAY 포인트 5,000원 추가 적립도 하고 있으니 신규 회원분들도 놓치지 말고 받자고요. 이 포인트는 010PAY 체크카드를 통해 온 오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보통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나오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혜택은 상품 안내장에 나와 있는 대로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 부가 서비스가 고정되어 있는데 은카만의 특별함으로 늘 새롭고 소비자에게 더 이로운 방향으로 구성하더라고요. 이러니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같은 간편결제에 은카 등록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간편결제에서 주는 적립 포인트뿐만 아니라 은카 적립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어서 일석이조! 제가 아주 잘 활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소비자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은카를 통해 더 많은 혜택, 즐거움을 받을 수 있도록 시즌1보다 프로모션 혜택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으며 고객의 의견을 반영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점이 저의 마음 그리고 소비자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아요. 시즌2 카드 신청은 더보기란에 적어둔 링크에서 가능하니까 여러분도 저와 같이 은카의 꿀 혜택을 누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체크카드 발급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아주 찰떡인 카드가 될 거니까요.
여러분의 재테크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